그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라고 되어 있는 이런 거 있잖아. 어, 이게 합은 합인데 난 이 부분이 절대 쉽다, 쉽다라고 얘기하지 않아. 얘가 오히려 더 어렵다고. 뭐보다 AN 나와 있고 시그마 나와 있고 식은 나와 있잖아, 걔는. 방법이 있는데 얘는 혹시나 방법을 모르면 굉장히 힘들 수 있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방법이 플러스 큰 플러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 그럼 내, 나는 기준이 이게 시그마를 만드는 기준인 거야. 시그마 이런 기준인 거라고. 그리고 지금 얘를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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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지.
이분의 일.
그 첫 번째 아이가 이거 이 모양인 거야. 일분의 일. 두 번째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세 번째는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분의 일. 그러니까 시그마에 시그마가 또 있는 거라고. 근데 지금 누구는 안 변해? 얘네들은 안 변해. 분자는. 그러니까 안 변했어. 근데 누가 변해? 밑에 있는 놈들이 계속 합으로 변하고 있어. 그럼 밑에 있는 놈을 합을 또 써. 이제 눈을, 눈을 밑으로만 보여서 걔네들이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가. 그럼 그 밑에 있는 놈들이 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얘가 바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인 식이고 이놈이 N이 일부터 십까지의 합을 말하고 있는 거야. 시그마 안에 시그마가 또 있다. 그리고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는 오케이. 얘도 좋은데 이놈이 K가 일부터 K까지 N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니 이 부분이 어떻게 변하냐? 시그마의 N, N 플러스 일에 이로 변해. 그치? 요렇게 변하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결정할 것은 무엇이냐면 부분분수. 부분분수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그 부분에는 이제 앞에 이를 빼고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를 구할 거야. 자, 십까지를 구하면서 이놈이 여기서 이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면 일이라는 생각이 들지? 그래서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맞지? 자, 여기 이렇게 밑으로 빼볼게. 이렇게 들었는데 부분분수의 시그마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넣어보는 거야. 어디까지? 그 바로 n항까지 넣어보는 거야. 그러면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렇게 간다고. 알겠지? 그리고 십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인 거야. 알겠지? 그리고 어떻게 없어져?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그러면 남는 게 누구?
네.
일분의 일 빼기 헤이.
저요?
음.
왜요?
십일분의, 십분의 일이라고 했잖아, 니가.
아하, 십이 개구나.
나 이렇게 외국 리액션 나오게 만들 거야?
오케이, 왔어.
됐어?
네.
그딴 이야기야. 자, 선생님들이 정말 내고 싶겠지.
네.
그치? 이천이십삼까지. 정말 내고 싶겠지? 시그마 문제에서 각 학교당 매해 그, 그 해에 해당하는 숫자를 넣어서 안 내는 학교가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재밌어하는 문제야. 우리 아린이 잘 있겠지?
언제 끝나는데요?
뭐 수술하고 있어요?
이미 수술은 했고 지금 회복실에서 안전 백칠십칠 번.
안정.
어, 부분분수라고 하기 전에 얘를 먼저 숫자를 보면 사실은 그, 그 뭐지, 합차 공식을 떠올리는 것도 괜찮고, 합차 공식 떠올리는 것도 괜찮아.
이엔엔
아니면 나는 합차 공식이고 뭐고 뭐 나는 뭐 사 빼기 일이라서 삼이라고 할 거고, 나는 십오, 십오분의 일이라고 할 거고, 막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쳐보자. 백의 제곱을 근데 못 쓰겠지 사실은. 그치? 얘는 구십구 곱하기 백일분의 일이긴 한데, 얘가 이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얘가 구십구 곱하기 백일분의 일이라서 가능한 얘기지만 삼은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십오는 삼 곱하기 오분의 일, 삼십오는 오 곱하기 칠분의 일로 받아들여야지만 된다는 거야.
어,
물론 이걸 합차로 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사람마다 다르니까 니들은 계산부터 하는 인간들이라서 내가 일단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얘가 결국은 뭐다? 부분분수다. 구십구, 백일분의 일. 부분분수다. 부분분수 어떻게 한다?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뺀다. 그때 일정하게 전부 다 얼마가 나오고 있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정말 나오고 있지. 놀랍게도. 이분의 일이 나와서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지워진다. 어떻게 지워진다? 다다다 플러스 구십구분의 일 빼기 백일분의 일인데 지워지기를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맞지? 이제 조금 익숙하지? 이분의 일에 일 빼기 백일분의 일. 그 다음 계산은 이제 님들이 하시고.
백일분의 백, 백일분의 오십.
백일 분의 오십이네. 오십오.
음, 음흠, 음흠. 자, 천백칠십팔 번. 지금 항상 B 플러스나 좀 어렵다라고 하는 문제는 고등학교 일 학년께 같이 이용이 되고 있어. 맞지? 그래서 지금 얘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얘는 알파 n 플러스 베타 n분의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n이 일부터 삼십까지.
알파인 베타인 아니에요? 분모?
곱하기, 곱하기야. 누가, 누가, 누가 덧셈으로 썼어? 절대 그런 사람 없지?
네.
자, 그래서 곱하기가 뭐야? 이거지? 근데 마이너스가 있다.
네. 아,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자.
심지어 베타 n 플러스 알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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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건 딱히가 아니라 완전 상관없지.
그건 딱 상관없죠.
그건 좀 너무 무식했지.
그냥 말하고 싶었어요.
아, 여기가 마이너스 있어. <laughs> 이거 두 근의 합이라서 마이너스라서 그래. 그래서 여기 일부러 마이너스 있었나 봐. 착하네. 민성아?
네.
나는 근거가 있다니까요.
야, 우리 유튜버들이, 그 구독자들이 오늘 왜 수원이 어디 갔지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찾는 거 아니야?
구독자 몇 명인데?
여섯
좋은데?
아니 여기 하고
일취월장.
진짜
시험 기간만 되면 어디 모르는 사람들이 한둘이 들, 듣긴 들어. 니네 빼, 뿌 빼고도. 갑자기 이렇게 방문량이 그냥. 자, n에다가 얘가 지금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냐? 이엔 플러스 일에서 이엔 마이너스 일 빼면 얼마야?
그러게요.
그럼 마이너스 이야.
꺼. 저 새끼 요즘에 아주 뱃속에 헛바람이 가득 차가지고 영원히 그 여자가 널 사랑할 것 같아?
간이 배맞구나.
저요?
어?
너 말하는 거잖아. 뭘 날
영원히?
저 그래서 이분의 일을 했잖아요.
쳐다봐. 새끼 미친다 이거.
아주 영원히 영원히 그렇게 잘 되나 보자 아주 그냥.
억울하죠.
너 맞구나.
너 진짜 김민성 여친 안 사귄 지 엄청 오래됐어. 어? 너 진짜 민성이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네.
알겠어?
너 나보고 나서 한 번도 없잖아.
뒤에 거 앞에 거.
나보고 나서 너 보기 전에도 없었어. 미안하지만.
미안하다.
<laughs>
진짜 미안하다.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민성아 왜 그럴까?
저 혼자가 편해요.
그래 맞아.
저 이렇게 돈 쓰고 싶지 않아요, 여자한테.
그렇지.
평생 혼자로 살자.
아니 제가 먹을 제가 식 제가 먹을 식비도 어마어마한데.
그렇지. 그건 그래. 이거 이거 약분해가지고 계산해줘.
그건 맞지.
네. 육십일 분의 삼십이에요?
답이 다 이렇게 나오네.
어떻게 삼십 얼마가 나와? 두 배인데?
육십, 아, 두, 그러니까 육십일 분의 육십, 백이십이지.
어?
그래 백이십이지.
백이십이지.
백이십이.
진짜 숫자 진짜 불편.
너무했어 아주.